남은 시간 제가 몇 가지 좀 질문 드릴 겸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아까 재원 말씀하시다 또 말하셨는데요. 어, 왜냐하면 국가 운영에서는 재원은 정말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많은 약속을 했지만 재원이 없으면 못하는 거죠. 어, 지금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요. 기초연금 칠십 퍼센트 전원에게 삼십만 원으로 인상할 때가 칠조 필요하고요. 일자리 그때 말씀하셨는데 이조 사천억 든다고 말씀하셨고요. 아동수당만 도입하면 사조 정도가 필요합니다. 거기다가 국가 침해 국가 책임제 하면 이건 얼마 들지 저도 계산이 안 될 정도입니다. 이런 재원을 어떻게 마련하실 생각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우선은 뭐 재원 부분은 우리 이재명 후보님은 기본소득 보장 사십삼 조, 또 공공일자리 확대, 뭐 이런 거 뭐 재원 대책 문제 없다, 이렇게 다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남 정책 공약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발표하지 않은 공약까지 다 포함해서 그 재원 어떻게 만들 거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발표하지 않은 공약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아까 아동수당도 아직 발표하지 않았죠.
좋습니다. 이게 바로 문 후보님 측 캠프의 문제입니다.
예.
무슨 말씀이냐면 문 후보님 캠프의 그 전문가가 발표했어요. 신문에 두세 달 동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아동수당 도입하는구나. 첫째 십만 원, 둘째 이십만 원, 셋째 삼십만 원 주는 게 문 후보의 정책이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동수당을 도입할 것이라는 점은 우리가 확정했지만 아동수당을 어떻게 설계할 것이냐라는 부분을 아직 정하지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런데 그 숫자를 발표했다니까요. 아니, 알겠습니다. 그게,
기존의 보육수당과 가정양육수당하고 아동수당을 어떻게 이렇게 매치시킬 것이냐, 지금 이제 그 논의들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후보는 안 했다고 하시고 미정이라고 하시는데 캠프는 발표해요. 그 후보는 또 아니라고 하십니다.
아니, 금방 하는 이야기를 다르게 곡해합니까?
이렇게 하면, 아니,
아동수당 도입은 확정됐지만 설계가 끝난 것은 아니다. 그래서 발표하지 못한 상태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잖아요.
설계를 발표했다니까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 얘기 말씀드리고요. 정책에서도 좀 안정성이 있었으면 좋겠다. 한 번 얘기하면 캠프가 발표하면 그냥 그대로 쭉 가야지요. 가다가 또 바뀌고, 그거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일자리 대통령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일자리 팔십일만 개 만들어 늘리겠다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그 내용을 들여다봤더니 십칠만 개는 새로 만드는 건데 육십사만 개는 기존에 있던 일자리를 연간 삼백 한 몇십만 원씩 들여서 좋은 일자리로 만들어 바꿔주겠다. 일자리를 늘리는 게 아니라 그건 일자리를 개선하는 거더라고요. 이건 늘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아마 이재명 후보님도 뭐 똑같이 지금 주장하고 있을 텐데, 에, 우리가 공공어린이집, 공공, 국공립 어린이집, 국공립 유치원, 또 공공의료 다 늘리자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치매 전문병원도 만들자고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자연히 공공부문 일자리가 늘어나는 것이죠.
네.
혹 개중에는 민간 어린이집을 인수해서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민간 일자리가 전환될 수 있지만 그 경우에도 나쁜 일자리가 좋은 일자리로 바꿔지는 거죠.
아니, 제가 드리는 말씀은, 아니, 그러니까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그 숫자가 얼마가 될지 저도 파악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재명 후보님은 나머지 팔십만, 나머지 육십사만 개는 몽땅 다 전환이다.
아니, 그게 문재인 후보님 캠프에서 발표한 정책 자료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있는 일자리가 바꿔지는 거다. 이렇게 단정으로 말씀하십니까?
육십사만 개는 일 인당 삼백육십육만 원 정도를 들여서 좋은 일자리로 바꿔준다. 그런데 발표는 계속 팔십일만 개 신규 일자리라고 하세요.
아니, 공공의료, 공공보육 이런 것이 어떻게 다 전환만 되는 것입니까?
그 말씀.
국가가 나 지자체가 새롭게 만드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우리 후보님 나중에 우리 언론에서 이 부분에서 팩트 체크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팔십일만 개가 새로운 일자리인지 십칠만 개만 새로운 일자리인지. 후보님도 말씀하셨어요. 새로운 일자리는 십칠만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산이 이조 사천억밖에 안 든다라고 저번 토론회 때 말씀하셨습니다. 자, 정리 좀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문 후보님께서 토론을 할 때는 좀 질문에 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사드가 여전히 북핵 방어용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답해 주는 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문재인 후보께서 답변하시면 됩니다. 질문하셨습니다.
방금 뭐라고 질문했습니까?
<laughs> 제가요, 사드가 여전히 북핵 방어용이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하는 데 답을 부탁드렸습니다.
네, 자, 잠깐만요.
예, 지금 사드가 북핵에 대한, 아니, 이 답은 하고 넘어가야죠.
이재명 후보의 주도권 토론이 끝나서 다음에 이제 문재인 후보의 주도권 토론이니까 그 시간을 활용해서 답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뭐, 뭐 이재명 후보께 질문하시겠네요.
예, 뭐 사드는 어쨌든 북핵에 대한 대비책의 하나로 한미 양국이 어, 지금 합의한 것이죠. 어, 그러나 아, 그에 대한 그 안보상의 덕이 있는 반면에 한편, 한편으로 시, 실도 교차하고 있고 이것이 안보의 문제인가 하면 동시에 또 국제정치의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음 정부에서 어, 충분한 재검토, 새로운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이재명 후보님, 어, 아까 기본소득 그 보장으로 어, 돌아가는데 저는 기본소득 그 보장의 그 취지가 가난한 사람들의 기본소득을 보장하자 이런 취지라면 저는 찬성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최저생계비를 설정하고 거기에 미달되는 가계의 어떤 기본소득을 보장해주자 이런 취지라면 저도 어, 찬성할 수 있는데 지금 이재명 후보님은 그게 아니라 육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모든 분에게, 이십구 세 이하 분들은 또 모든 분에게 이렇게 다 일률적으로 다 지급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무려 그 숫자가 이천팔백만 명. 토지 배당은 또 어린애까지 전 국민 모두에게 지급하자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아까 최승 후보도 지적했지만 우리 재원이 한계가 있는데 그 연 백만 원 이렇게 했자 한 달에 어, 팔만 몇천 원인데 그 도움이 필요 없는 부유한 이건희 회장 같은 그런 어르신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다 좀 저소득층에게 기본소득 보장을 집중하는 게 어떠냐라는 식의 그 비판은 너무 당연히 나오게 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재원만 충분하다면 모든 국민께 다 드리면 좋겠죠. 그러나 선후 순서가 있는 법 아닙니까?
제가 그러면요, 똑같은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동수당을 도입하는 걸 검토하고 계신데 아동 중에도 이건희 손자가 있습니다. 그건 왜 빼지 않으십니까? 똑같은 질문이죠.
예, 우리가, 아, 예, 우리, 우리가 무상급식처럼 어, 이 보편적 그 복지를 어, 우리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좀 선별하는 복지 이것이 서로 이제 어, 필요한 만큼 서로 섞여야 되는 것이죠.
기본, 아, 맞아 제가. 저도 말할 기회를 조금만 주시면. <laughs> 네. 어,
아니, 제, 제 주도권 토론이에요.
아, 이게 질문을 그래서 답을 하는 중에 네, 말씀하셔서.
예. 예.
네. 우선은 기본소득의 개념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소득이란 원래 수입, 자산 따지지 않고 하는 것을 기본소득이라고 하죠. 그럼 아예 기본소득 하지 말자고 해야 됩니다. 기본소득을 하되 가난한 사람을 중심으로 기본소득 하자라고 하는 건 기본소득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라는 말씀 하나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 소액의 기본소득을 지급하는데 자산조사를 실시하면 수치심이 생길 뿐만 아니라 사실은 비용이 더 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성남의 청년배당을 기본소득으로 지급해 봤는데 골랄렐랄리가 돈이 더 많이 들더라고요. 그 비용이. 세 번째는 이런 게 있죠. 선별적 복지를 계속하게 되면 중산층들 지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다 반대합니다. 그래서 이게 복지, 선별 복지의 역설이죠. 네.
예, 뭐, 예, 뜻을 알겠습니다.
네, 네.
예. 뭐, 그러나,
남은 시간 제가 몇 가지 좀 질문 드릴 겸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아까 재원 말씀하시다 또 말하셨는데요. 어, 왜냐하면 국가 운영에서는 재원은 정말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많은 약속을 했지만 재원이 없으면 못하는 거죠. 어, 지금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요. 기초연금 칠십 퍼센트 전원에게 삼십만 원으로 인상할 때가 칠조 필요하고요. 일자리 그때 말씀하셨는데 이조 사천억 든다고 말씀하셨고요. 아동수당만 도입하면 사조 정도가 필요합니다. 거기다가 국가 치매 국가 책임제 하면 이건 뭐 얼마 들지 저도 계산이 안 될 정도입니다. 이런 재원을 어떻게 마련하실 생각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우선은 뭐, 재원 부분은 우리 이재명 후보님은 기본소득 보장 사십삼 조, 또 공공일자리 확대 뭐 이런 거 뭐 재원 대책 문제 없다 이렇게 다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남 정책 공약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발표하지 않은 공약까지 다 포함해서 그 재원 어떻게 만들 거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발표하지 않은 공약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아까 아동수당도 단정으로 말씀하십니까?
문재인 후보님 캠프에서 발표한 정책 자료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육십사만 개는 일 인당 삼백육십육만 원 정도를 들여서 좋은 일자리로 바꿔준다. 그런데 발표는 계속 팔십일만 개 신규 일자리라고 하세요.
아니 공공의료, 공공보육 이런 것이 어떻게 다 전환만 되는 것입니까?
그 말씀.
국가가 나 지자체가 새롭게 만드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우리 후보님 나중에 우리 언론에서 이 부분에서 팩트 체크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팔십일만 개가 새로운 일자리인지 십칠만 개만 새로운 일자리인지. 후보님도 말씀하셨어요. 새로운 일자리는 십칠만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산이 이조 사천억밖에 안 든다라고 저번 토론회 때 말씀하셨습니다. 자, 정리 좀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문 후보님께서 토론을 할 때는 좀 질문에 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사드가 여전히 북핵 방어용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답해 주는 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문재인 후보께서 답변하시면 됩니다. 질문하셨습니다.
방금 뭐라고 질문했습니까?
<laughs> 제가요, 사드가 여전히 북핵 방어용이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하는데 답을 부탁드렸습니다.
네, 자, 잠깐만요.
예, 지금 사드가 북핵에 대한, 아니, 이 답은 하고 넘어가야죠.
이재명 후보의 주도권 토론이 끝나서 다음에 이제 문재인 후보의 주도권 토론이니까 그 시간을 활용해서 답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뭐, 뭐 이재명 후보께 질문하시겠네요.
예, 뭐 사드는 어쨌든 북핵에 대한 대비책의 하나로 한미 양국이 어, 지금 합의한 것이죠. 어, 그러나 아, 그에 대한 그 안보상의 덕이 있는 반면에 한편, 한편으로 시, 실도 교차하고 있고 이것이 안보의 문제인가 하면 동시에 또 국제정치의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음 정부에서 어, 충분한 재검토, 새로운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이재명 후보님, 어, 아까 기본소득 그 보장으로 어, 돌아가는데 저는 기본소득 그 보장의 그 취지가 가난한 사람들의 기본소득을 보장하자 이런 취지라면 저는 찬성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최저생계비를 설정하고 거기에 미달되는 가계의 어떤 기본소득을 보장해주자 이런 취지라면 저도 어, 찬성할 수 있는데 지금 이재명 후보님은 그게 아니라 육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모든 분에게 이십구 세
이렇게 만들어 늘리겠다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그 내용을 들여다봤더니 십칠만 개를 새로 만드는 건데 육십사만 개는 기존에 있던 일자리를 연간 삼백 한 몇십만 원씩 들여서 좋은 일자리로 만들어 바꿔주겠다. 일자리를 늘리는 게 아니라 그건 일자리를 개선하는 거더라고요. 이건 늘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아마 이재명 후보님도 뭐 똑같이 지금 주장하고 있을 텐데, 에, 우리가 공공 어린이집, 공공, 국공립 어린이집, 국공립 유치원, 또 공공의료 다 늘리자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치매 전문병원도 만들자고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자연히 공공부문 일자리가 늘어나는 것이죠.
네.
혹 개중에는 민간 어린이집을 인수해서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민간 일자리가 전환될 수 있지만 그 경우에도 나쁜 일자리가 좋은 일자리로 바꿔지는 거죠.
아, 제가 드리는 말씀은, 아니, 그러니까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그 숫자가 얼마가 될지 저도 파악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재명 후보님은 나머지 팔십만, 나머지 육십사만 개는 몽땅 다 전환이다.
아니, 그게
있는 일자리가 바꿔지는 거다. 이렇게 아직 발표하지 않았죠.
좋습니다. 그게 바로 문 후보님 측 캠프의 문제입니다.
예.
무슨 말씀이냐면, 문 후보님 캠프의 그 전문가가 발표했어요. 신문에 두세 달 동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아동수당 도입하는구나. 첫째 십만 원, 둘째 이십만 원, 셋째 삼십만 원 주는 게 문 후보의 정책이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동수당을 도입할 것이라는 점은 우리가 확정했지만 아동수당을 어떻게 설계할 것이냐라는 부분을 아직 정하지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런데 그 숫자를 발표했다니까요. 아니, 알겠습니다. 그게,
기존의 보육수당과 가정양육수당하고 아동수당을 어떻게 이렇게 매치시킬 것이냐, 지금 이제 그 논의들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후보는 안 했다고 하시고 미정이라고 하시는데 캠프는 발표해요. 그 후보는 또 아니라고 하십니다.
아니, 금방 하는 이야기를 다르게 곡해합니까?
이렇게 하면, 아니,
아동수당 도입은 확정됐지만 설계가 끝난 것은 아니다. 그래서 발표하지 못한 상태다라고 <laughs> 말씀드리잖아요.
설계를 발표했다니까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 얘기 말씀드리고요. 정책에서도 좀 안정성이 있었으면 좋겠다. 한 번 얘기하면 캠프가 발표하면 그냥 그대로 쭉 가야지요. 가다가 또 바뀌고, 그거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일자리 대통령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일자리 팔십일만